재학생 맞춤형 고용 서비스, 재맞고. 재학생 맞춤 고용 서비스가 도대체 뭔데? 고용노동부가 주관하고 대학 일자리 플러스 센터가 운영하는 재학생 진로 설정 프로그램이에요. 진로계획과 활동비 두 개 다 잡고 싶다면 이 영상을 봐주세요. 1학년부터 2학년 재학생을 위한 빌드업 프로젝트 시작할게요. 먼저 재맞고란 잡케어로 직업 진로 탐색하고 교육 자격증 등을 추천받은 뒤 진로 취업 계획을 수립하고 역량을 키우는 거예요. 기업에서 인정하는 취업 관련 활동을 통해 개인별 직업 포트폴리오를 설계하는 거죠.
와우.
처음 들어보는 재맞고 3단계로 쉽게 알아봐요. 1단계 재맞고 신청. 먼저 재맞고 홈페이지에 접속해서 빌드업 프로젝트를 신청해요. 다음과 같은 순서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 2단계 잡케어 실시. 잡케어를 통해 학생들의 자기이해와 직업 탐색 역량을 강화할 수 있어요. 잡케어 활용 시 전공적성 및 흥미 등 관심 직업에 대한 주요 정보를 확인할 수 있어요. 3단계 포트폴리오 제작. 이후 1대1 맞춤형 상담을 하면서 나만의 포트폴리오를 만드는 거예요. 원활한 활동을 위하여 매월 20만 원을 지원받을 수 있답니다. 재맞고 개념. 조금 정리가 되셨나요? 모두 포트폴리오와 활동비를 얻어가길 바라며 이제 재맞고 신청하러 가볼까요? 진로 탐색과 역량 개발에 도움이 되고 활동비까지 지원받을 수 있는 재학생 맞춤형 고용 서비스 신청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신청 방법은 총 3단계입니다. 첫 번째, 워크넷 회원가입. 두 번째, 잡케어로 직무 탐색. 세 번째, 재맞고 신청 순으로 진행됩니다. 그럼 자세히 알아볼까요? 먼저 크롬을 켜신 후 구글 검색창에 워크넷을 검색해주세요. 사이트 접속 후 회원가입을 클릭해주세요. 이미 아이디가 있으면 로그인을 해주세요. 회원가입을 완료하고 나서 개인 회원 로그인 버튼을 클릭. 본인 인증은 간편 인증으로 진행해주세요. 자, 로그인에 성공하셨나요? 그럼 다음으로는 실명 인증을 해볼게요. 메인 화면에서 회원 정보 관리를 클릭해주세요. 그 다음 개인 회원 정보 수정을 클릭, 해당 란에 개인정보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잠깐. 혹시 워크넷에서 실명 인증이 안 되나요? 그럼 구글의 사이렌24를 검색해보세요. 실명 등록 클릭, 주민등록증 등록을 클릭하세요. 개인정보를 입력 후 신청 버튼 누르면 끝. 결과 확인은 최대 일주일 걸려요. 자, 이제 다음 단계인 잡케어로 직무 탐색하러 가볼게요. 워크넷 메인 화면 맨 오른쪽에 잡케어 로봇을 클릭해보세요. 잡케어 화면에 접속 후에 My Data 입력 클릭, 초록색 칸에서 프로필 작성을 클릭해주세요. 학력, 직업훈련, 자격증, 경력 경험, 보유기술란의 내용을 작성하시고 연관 직종 분석을 눌러주세요. 추천 연관 직종 중 관심 있는 직종을 클릭하면 AI가 데이터 분석한 보고서를 통해 희망 직종에 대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나요? 이제 마지막 단계 재맞고 신청입니다. 워크넷 사이트에서 고용복지 정책을 클릭, 재학생 맞춤형 고용 서비스를 클릭해주세요. 사이트 접속 후 저학년은 빌드업, 고학년은 점프업을 선택해주세요. 대학명에는 경기대학교를 기재 후 검색을 클릭, 신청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공란의 내용들을 채워주시고 본인에 맞게 참여자 분류와 참여 유형을 선택해주세요. 모두 작성 후 신청 버튼만 누르면 끝. 참 간단하죠? 신청이 완료되면 담당 컨설턴트님이 순차적으로 연락하여 상담 일정을 안내드릴 예정입니다.
서비스를 완료하고 고용복지 정책에 들어가서 재학생 맞춤형 고용 서비스를 찾아줘요. 밑에 내려서 경기대학교를 찾아주면 되는데 학교가 너무 많아서 찾기 어렵다면 경기, 인천, 강원을 누르고 그 다음에 경기대를 찾아서 눌러주면 신청이 가능해요. 그래서 학번과 전공을 정확하게 넣어주시고 학년과 그리고 재학 중이면 재학, 휴학, 수료 맞는 걸 잘 선택해주고 참여 유형 정보에 빌드업, 1, 2학년은 빌드업 프로그램, 3, 4학년은 점프 프로그램을 선택해서 신청해주면 돼요.